자와 각도기를 사용하여 다음 삼각형과 합동의 삼각형을 그려보시오. 그러면 일단 밑변 4cm부터 나가 그려줘. 대충 이 정도 그리고 각 기역, 니은, 디귿의 각 크기가 70도지 하면 여기도 각도기를 재고 70도를 이어. 그리고 각 기역, 디귿, 니은의 각의 크기는 50도지. 그러면 여기도 각도기를 대고 50도를 이어. 잘못했다. 50도를 이어. 그러면은 만나는 점 있지? 여기에 이어주면 얘가 합동의 삼각형이야. 그러면 얘도 위가 4cm, 각의 크기도 70도, 50도.